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서 바로 오토 누르는 거야 보스. 그리고 자작 버프랑 후작 버프랑 도펠 잘 돌려. 신경 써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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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딜.
죽으면 안 돼.
아파요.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아, 다시 올라왔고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아...
바로 위에 있거든. 좀만 더 올라. 자, 들어가서 후작 깔아봐. 어, 나머지 대기, 나머지 대기. 싸우다 싸우다 싸우다. 앞에 거 봐. 앞에 거 봐. 오른쪽 괴물 봤어. 괴물 컷이야. 앞에 거 하나씩. 앞에 거 하나씩 보면 돼. 알트 봤어. 버리고. 오, 앞에
체어맨 쪽에, 체어맨 쪽에 그 깔았어 방역.
어, 앞에 하나씩 보면 돼.
체어맨, 체어맨
딩만, 딩만 잘 봐. 메인들 딩만.
체어맨 봐, 체어맨.
딩만 잘 봐. 살짝 빼면서 싸워. 받아치면서 싸워. 받아치면서. 가지마, 가지마. 들어와. 가지마. 들어와. 천천히
들어와주세요.
한 방이야, 한 방이야. 힘들어도 찍어보자. 힘들어도. 파이팅!
파이팅!
꽉 뭉쳐, 꽉 뭉쳐야 돼. 우리 꽉 뭉쳐야 돼. 무조건 한 팀은 실수한다. 자, 보자, 보자, 보자. 앞에 와봐, 보자. 천천히 받아쳐. 괴물 봐봐.
우리 길목 있었어. 우리 길목
컷이야, 괴물 컷이야. 신화 하나 자르고 시작하는 거야. 앞에 것만 봐. 앞에 것만 봐. 앞에 알트. 어, 들어 핑퐁 잘해야 돼. 메인들 절대 죽으면 안 돼. 나 저번에 쟁탈전 한 거 봤지? 죽으면 안 돼, 메인들.
고분 봤어.
봤어. 자, 싸우면 돼. 싸우면 돼. 아직 분위기 좋아. 아직 분위기 좋아. 여기 포탑 옆에.
야, 포탑 있다. 포탑 있다. 포탑 있다. 포탑, 포탑에 싸워.
싸워. 급해. 어, 그러면 이번에 근거리 형들이 오른쪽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해보자. 근거리 형들 수상팀 쪽으로 빠져봐. 오른쪽으로. 너무 크게 돌면 안 돼. 근거리 형들만 빠지는 거야. 너무 크게 돌면 안 돼. 그럼 원거리 밀린다. 자, 앞에 오거든. 자, 그 원거리 올라와봐. 원거리 올라와봐.
어, 보인다.
어, 원거리 올라와. 원거리 올라. 올라. 들어와. 근거리 들어와. 양쪽이야, 양쪽이야.
요사 깔아놨어.
어, 앞에 거 체어맨 보면서 체어맨 날려줄게. 체어맨 날려줄게. 체어맨 컷이야. 들어와봐. 들어와봐. 양쪽에서 덮쳐봐. 왼쪽으로 원거리들 왼쪽으로 살짝 붙어봐. 원거리 형들 왼쪽 잘 싸우고 있어. 근거리 어때? 우리 자, 우리 거의 다 밀었거든.
근거리 밀렸어.
어. 자, 원거리 형들 뒤로 백.
근거리 좀 밀렸다.
원거리 형들 뒤로 백. 잘 싸우고 있어. 충분해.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안 될 거라고 자꾸 말하지 마. 어, 앞에 꽃분이 컷이야. 꽃분이 컷이야. 앞에 밀었어. 이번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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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잡아봐. 원거리들만 때려. 잡아봐. 원거리들만. 알트 봐봐. 알트 컷이야. 알트 컷이야. 알트랑 꽃분이 둘 다 컷이야. 자, 원거리들 거리 벌려. 근거리들 붙지마. 포탄 맞아. 근거리들 붙지마. 포탄 맞는다고. 안전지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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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왼쪽으로 원거리 형들 왼쪽으로. 원거리 형들 왼쪽으로 살짝 벌리면서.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형들 우리 그 오더가 빠지라고 하면 그냥 빠지자 형들. 우리 한, 한두 명씩 계속 치거든요. 무조건 오더 따라서 한번 해보시죠 형들.
자, 원거리들은 여기 앞에 있고 근거리들만 보스 그 때려가지고 뺄 거야. 이해했지?
아, 진짜 알트리 빡세긴 하다 진짜.
빼고 치고 빼고 할 거야. 근거리 형들 나와봐. 근거리 형들 나와봐. 싸움 봐봐. 싸움 봐봐. 오는 것만 잡아. 오는 것만. 얘네 포탄 맞잖아. 오는 것만 잡아. 오는 것만 잡아. 앞에 것만.
아나형 땡겼다. 컷.
가자.
엘피랑 오는 것만 잡아. 오는 것만. 알트 알트.
지존 컷, 지존 컷이야. 알트 알트 알트
알트 알트.
컷, 알트 컷, 알트 컷.
자, 밀어봐. 이제 밀어봐. 이제 밀어봐. 얘네 신화 얼마 없어. 좌우로 펼쳐서 밀어봐. 자, 왼쪽 오른쪽으로 감싸서 미는 거야. 감싸서 쭉쭉 밀어줘. 자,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까지 까지 형들 까지.
자, 보스 옆으로 와봐. 이거 어차피 시간 안 되거든. 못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자, 밀, 밀어보자, 밀어보자. 알트 봤어, 알트 봤어. 알트 넘어갔어, 알트 넘어갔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 쭉 빼, 쭉, 쭉 빼, 형들 쭉 빼줘, 쭉 빼줘. 형들 마지막에 오도 좀만 잘 들어주세요, 형님들. 할 수 있어, 형들. 지금 애들이, 애들이 급해, 형들. 우리가 급한 거 아니야. 거품이 컷, 거품이 컷, 거품이 컷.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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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조금만 더 집중하자. 이십오 초 남았어, 조금만. 다거 형들 그냥 무조건, 무조건 해. 자, 그렇지! 나이스! 스파르타! 그렇지!
This is Sparta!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자, 결승 스파르타답게 합니다. 강의 탈의하고 게임할게요.
못 참겠다. 저도 할게요, 오빠.
아, 애시야, 넌 안 돼.
건너가 곧 이거 치지 마. 건너가 바로 싸워, 바로 싸워. 점령은 나중에 할 거야. 앞에 거 하나씩. 사탕 봤어. 오른쪽 끝에 컷.
어, 빨리 들어왔어.
오른쪽 봐봐. 일선에.
어, 메인 다 날라갔어.
쭉쭉 밀어, 쭉쭉 밀어. 이겼다.
칼리징, 칼리징.
일, 이 번 먹고
야, 와줘, 와줘, 와줘. 나 잘려, 나 잘려. 아니야, 아니야.
안돼, 안돼. 잘리고 와. 대기해, 대기해.
야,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싸우자. 자, 다시 싸우면 돼. 앞에 거 하나씩 보면 돼. 앞에 거 하나씩 보면 돼. enemy 모드 확인하고. Enemy 모드 확인하고. 자, 기억 봤어, 기억.
나 칼리 너무 깊게 들어왔다, 칼리.
좀만 맞아줘봐. 자, 앞에, 앞으로 밀 거야, 앞으로 밀 거야. 정면으로 감명품 봐봐, 감명품. 넓은 데니까 감명품 찍으러 들어가봐, 메인들. 감명품 찍으러 들어가봐.
어, 명품 봤어, 명품 봤어, 명품 봤어.
들어가줘, 메인들.
어.
가운데 뭉쳐봐, 가운데 딱 뭉쳐봐. 자, 뒤로 좀 빠지면서, 뒤로 좀 빠지면서 끝까지 싸우면 우리가 무조건 이긴다, 형들. 끝까지 싸우면 우리가 이겨. 자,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칼리 봤어, 칼리.
얘네 잡고 갈 거야, 잡고. 오케이, 중앙 먹어주고, 중앙 먹어주고.
앞에 안 아파라.
가운데 싸움 볼 거야. 왼쪽에 감명품 있어. 왼쪽에.
왼쪽에 칼리도 있다.
집중해. 자, 밀어, 밀어내면서 좁은 길에 싸우면 우리가 유리하다. 좁은 길에 싸우면 우리가 유리하다. 우리가. 자, 구 파티만 일 번 가. 구 파티만. 구 파티만 일 번 가고 나머지 싸워. 구 파티만. 본인이 구 파티 갈 수 구 파티가 나머지 싸워. 빼지마, 싸워, 싸워, 싸워. 빼지마, 싸워.
빼지 말라고? 들어간다, 그럼.
빼지마, 빼지마. 좁은 길에 싸우는 게 무조건 유리해. 자, 뺄 준비해봐. 둘, 셋, 백.
칼리.
자, 메인들 절대 죽으면 안 된다. 메인들 무조건 살아야 돼. 보스 절대 안 죽어, 형들. 나 믿어. 보스 절대 안 죽어. 보스 절대 안 죽는다고. 나 믿으라고.
어, 쭉 들어왔어.
어, 애들만 보스, 보스, 보스 딜.
아이, 다 쏠고 있다. 보스 딜, 보스 딜.
뒤에 원큐. 잡아 잡아 보스 잡아 보스 잡아.
보스 딜, 보스 딜, 보스 딜. 자, 오케이. 중앙으로.
나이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자, 중앙으로 가시죠. 중앙으로 빠르게.
아, 앞에, 앞에 아드 뜨면 좀 찍어줘. 수동으로 찍어줘서. 자, 애들 녹는다. 그냥 녹는다. 자, 구 파티, 십 파티는 일, 이 번만 봐. 나머지 돌아와.
빨리 봤어.
빨리 컷이야.
빨리 컷, 빨리 컷.
컷이야. 다 부셨어, 다 부셨어. 컷이야. 밀어도 돼, 밀어도 돼.
감면포, 감면포, 감면포. 지금 봐봐, 지금 봐봐, 지금 봐봐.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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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빨리지 말고, 빨리지 말고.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어, 싸움 잘 봐.
다음 턴에 후작
다시 보면서 칼 컷이야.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칼 컷이야. 거의 다 밀었어, 거의 다 밀었어.
쫄지 마, 쫄지 마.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나 앞에 옥방 중, 옥방 중 들어와봐.
봐, 봐, 봐.
옥방 중이야.
거의 다 밀었어, 거의 다 밀었어.
오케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근데 감명포 컷이야. 음. 자, 뺄 준비 둘, 셋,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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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왼쪽에 들어온다. 왼쪽에.
나머지 싸움 봐.
가면포
가면포 왔어, 가면포. 가면포 뒤에.
가운데 원투 프리딜 하잖아. 가운데 원투 프리딜. 가운데 원투 프리딜.
아, 그래,
오케이. 밀어봐, 밀어봐, 싸움 봐.
조금 더 컷. 전원 중앙으로.
아, 보스방 들어와. 백만 아래 보스 쳐. 백만 이상만 대기. 자, 백만 이상도 보스 쳐. 백만 이상도 보스 쳐.
오케이.
전체 있는 보스. 보스 이거 업을 누가 잡은 다음에 좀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 봐.
꼬력형이야, 꼬력형. 아, 나이스.
자, 중앙이동, 중앙이동. 마지막이야, 집중해.
중앙 밀어.
같이 하던 대로 해.
구 파티, 십 파티 형들은 할 일 하러 가.
힘맹아리 없어 애들.
컷.
자, 백. 거기까지.
까지.
가운데 대기. 자, 팔 파티, 칠 파티 형들도 할 일 하러 가. 팔 파티, 칠 파티 형들도 할 일 하러 가.
자, 지금부터 내가 주의할게. 자, 가운데 집결할게요.
<laughs>
자, 가운데 집결.
자, 이동다, 이동다.
오른쪽에 이동다. 칼 모아. 자, 이거 칼 모을게요. 자, 칼 모을게요.
끝.
끝까지, 끝까지.
자, 끝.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좋습니다.
야, 너무 많이
기절수 쟁탈전 대전 최강자 This is Sparta!
아, 좋습니다. 우리 스파르타가 일 등. 어, 쫄깃쫄깃했다.